줄기세포하고 PRP 다들 헷갈려 하세요. 똑같은 피를 빼서 똑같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되게 쉬운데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키트 자체가 아예 틀리고요. 분리층이 아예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PRP는 이런 키트가 있어요. RPM 속도를 몇으로 해서 몇 분 돌렸을 때 줄기세포가 가장 많이 나온다, 이런 것들이 다 통계가 돼 있거든요. 맞춰서 세팅해서 쭉 돌리면 이게 PRP거든요. Platelet이 혈소판이거든요. 우리 몸에서 혈소판은 재생인자를 만들어주는 기관인 거죠. 여기서 많은 재생인자 그로스 팩터들을 분비하기 때문에 혈소판이 풍부한 플라즈마 혈장이라 그래서 요게 PRP예요. 그러면 줄기세포는 뭐가 틀리냐? 그거보다 이제 up된 게 줄기세포거든요. 지금 이 새빨갛게 보이는 여기가 바로 줄기세포예요. 우리 몸에 CD34라고 포식자라 그래서 우리 조혈모 세포라는 게 있거든요. 우리 몸에 필요한 세포들을 직접 공급을 해주는 게 줄기세포예요. 아까 PRP라는 거는 재생물질들이 나와서 재생을 도와주지만 얘는 궁극적으로 필요한 세포들을 직접 공급을 해주는 거죠. 가끔 둘 다 피니까 PRP나 줄기세포 키트나 똑같다라고 표현을 하시지만 분류했을 때 층 자체가 아예 틀리고 들어가 있는 게 얘는 혈소판이고 얘는 줄기세포 자체를 추출하는 거죠. 같은 상처에 임상실험을 해봐도 줄기세포가 했을 때 확실히 효과가 더 크죠. 요즘 뭐 무릎이나 이런 데 다 맞잖아요. 그게 다 임상적으로 이미 효과가 좋다고 밝혀졌어요. 이거는 분명하게 분류가 돼 있어요. 거기에 이제 하나가 더 업그레이드 되면 이 빼낸 줄기세포를 배양을 하는 거죠. 농축 배양. 빼는 세포가 10억 개였다. 그러면 10억 개만 놔주면 끝인데 이거를 한 1주나 2주 정도 배양을 시켜주면 10억 개가 100억 개, 1000억 개가 되거든요. 그러면 똑같은 주사도 효과가 훨씬 커져요. 이왕이면 더 큰 효과를 보고 싶다? 그러면 줄기세포를 아예 빼서 배양해서 다시 맞는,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PRP는 뭐 보관해서 이런 건 절대 하지는 않아요.